거기 있던 주민이 아니 우리는 소방차도 못 들어와 하면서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예, 이게 우리 13단지의 현실입니다. 그리고 주차난은 뭐 사실 말씀을 안 드려도 잘 아실 거예요. 사실 제가 여기 한 4년 전에 이사를 왔는데요. 제가 이제 주말에 그 차를 빼려고 이렇게 딱 갔는데 진짜 막 손이 발발발 떨리는 거예요. 제가 그냥 좀 저렴한 국산 그 SUV가 제 차인데, 아니 그 벤츠하고 이렇게 나란히 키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조금 떨리더라고요. 아, 저거 어떻게 하나, 뭐 저 물어줘야 되나 막 이러는데, 그 더 웃긴 건 그 주인이 오시더니 제 차를 이렇게 쭉 밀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자연스럽게 가시더라고요. 이게 목동 우리 단지의 현실입니다. 내 차가 좋은 차든 안 좋은 차든 뭐 이런 식으로 이중주차하고, 예, 소방차가 진입을 못하는. 예. 그래서 우리 아파트는 일단 노후가 됐고 안정성이나 이런 거에 문제가 좀 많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작년에 예비안전진단 할 때 찍었던 자료들입니다. 예. 실질적으로 저희 13단지 아파트고요. 이 시멘트가 부식돼서 저렇게 다 떨어져 나가는 상황. 근데 저 부식이 문제가 아니라 저렇게 시멘트가 그 외부에 누출이 되게 되면 그 안으로도 계속 이제 그 뭐 백화 현상도 생기고 해가지고 이게 부스러지기 시작한대요, 콘크리트가. 그리고 이렇게 건물 균열 간 거, 그 다음에 누수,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의 우리 13단지의 모습입니다. 네, 주차난 아까 말씀드렸고요. 여기 밑에 아까 소방차 못 들어온 거 말씀 한번 드렸고요. 이렇게 저희 아파트는 안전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굉장히 불편하고요. 예, 우리의 안전은 사실 위협받고 있고 방치되고 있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목동 신시가지 13단지의 현 위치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여기 계시는 분들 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13단지 그 건폐율 높고 용적률 별로 안 되고, 예. 그래서 근데 이거 사실입니다. 13단지가 용적률 순위 13번째예요. 저희 다행히 꼴찌는 아닙니다. 다행히 꼴찌는 저기 8단지 여기 14번째가 있고요. 건폐율은 그래도 10등, 10위는 했었어요. 예. 자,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는 저희끼리 불리한 거예요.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무슨 얘기냐면 그 특목고 있죠. 과학고? 과학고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이 자기네들끼리 시험 문제 하나 틀렸냐 두 개 틀렸냐 이렇게 싸우는 거랑 똑같습니다. 정말로 이 차이는 저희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차이인데 단지 내에 비교하다 보니까 이런 말씀을 많이 듣는 거예요. 하지만 어쨌든 저희는 다 과학고 학생입니다. 다 공부 잘하고 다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예.
근데 13단지의 장점이 뭐냐? 저희 입지입니다. 초초 역세권, 단지 중에 최단거리. 저 말이 뭐냐면 저희가 목동선, 저희가 그 지하철역을 그리지 않았는데 저희 13단지의 지하철 목동선에 양천구청역이 생긴다고 벌써 이렇게 발표가 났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에도 양천구청역이 2호선이 있고요. 예. 그리고 경찰서, 구청, 문화시설 이 자리까지도 다 저희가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 단지와 학원가, 관공서로만 이어져서 더욱더 애들 키우기 좋은 동네, 그 다음에 더 조용한 동네로 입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문 학군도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저희가 이제 이걸 준비하다 보니까 높은 소유주 거주율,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제 소유주분이 거주하시는 비율이 64%입니다. 제가 여기에 사실 다른 단지분들도 와 계실까 봐 이걸 자랑을 하면 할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타 단지는 50%가 넘지가 않거든요. 예, 50% 넘지 않거나 간신히 50%가 되거나. 근데 저희는 64%나 되는 겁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동네에 애착을 가지고 오래 사시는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예요. 예, 그리고 살기도 좋다는 얘기고. 그런데 이게 재건축에서 얼마나 유리한 거냐면 어떤 이슈나 사건이나 의견을 나눠야 될 때에 얼마든지 빨리 모여서 빨리 의견 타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여기 사니까. 근데 타단지는 반 이상이 외부에 있기 때문에 연락해야 되고 또 우편 보내야 되고, 하지만 저희는 64%가 여기 사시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것들을 빠른 대응 속도로 이슈 사항을 공유하고 결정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사실 이제 처음 오늘 이제 생기고 이런 행사를 준비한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입대회를 좀 찾아갔습니다. 입주자 대표회의를 찾아가서 이러이러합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이 있어서 이렇게 하고자 합니다라고 했을 때 처음에는 쟤들 뭐야? 쟤네들 왜 왔지? 라는 반응도 하셨지만 저희 이야기를 차근차근 다 들어보시고 아, 논리적이고 순수하고 그 다음에 저기 어떤 그 일의 진행함으로써 젊은 사람들이 끌고 나가는구나, 순수한 목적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인정받고 저희가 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논리적으로 설명을 드렸더니 정말 흔쾌히 여기 도와주실 건 도와주시고 또 다른 방향으로 저기 그 또 다른 방향으로서 더 좋은 방향이 있으면 또 설명도 해주시고 도움도 주시고, 그래서 저희는 타 단지보다 그 입대위와의 그 우호적인 관계, 그다음에 이 젊은 사고 같은 것들을 잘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정말 타단지에서 너무 부러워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타단지는 아무리 말을 하고 설득을 하고 논리적으로 얘기를 해도 서로 이게 등을 돌리시거나 아니면 서로 오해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도 저희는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소통이 된다라는 거, 이거 자체도 저희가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건 뭐냐면 14개 단지 중에 반듯한 모양의 넓은 구조대지. 지금 이게 아무것도 아니신 것 같지만 제가 좀 이따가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왜 우리가 네모 반듯한 게 유리한 건지에 대해서. 예. 이렇게 해서 아까 물론 단점은 있었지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과학고 다 우등생들 중에서 조금 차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지만 걔네들보다 훨씬 더 가진 공부만 잘하는 애들보다 저희는 더블 역세권, 성격도 좋고 뭐 상업지구 신청 가능, 뭐 체력도 좋고 차량기지 부지개발, 상업지역 활성화, 정말 사교적이고 훨씬 더 장점이 많은 단지가 저희 단지라는 거 한 번 더 강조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재건축 다음으로 재건축 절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물론 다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기 처음 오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맨 앞에 계단에 보시면은 저기가 지금 준비위 구성이라고 써 있잖아요. 저기가 우리의 유치입니다. 예, 그리고 이 준비위에서 만약에 정밀안전진단 기금이나 이런 것들이 모금이 되고 뭐 신청을 하게 해서 통과를 하게 되면 저기 안전진단 강화 두 번째 단계입니다. 그리고 나서도 1년 8, 그 신청해서 통과를 했어요. 구청에다가. 그러고 나서도 구청에서 이제 서류를 막 준비해가지고 정비지역 그 구역으로 지정을 하는 데만 18개월이 걸린대요. 1년 6개월. 예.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요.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시작도 안 하면 벌써 저렇게 제가 빨간 선 그은 데 있잖아요. 빨간 선 그은 데까지만 가는 데에 30개월이 걸립니다. 거진 2년 반이 걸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2년 반이, 지금 준비해도 2년 반 뒤에 저희가 정식적인 그 뭐 재건축 조합 추진위원회나 그때부터는 진짜 법적으로 꼭 필요한 뭐 그런 구성원을 갖춰야 되고 뭐 그런 조건들이 있는데 그거조차도 저희는 아직 시작을 못했고, 그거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하고 의기투합해서 시작해도 저 조합이나 뭐 그런 이권이 개입되는 그런 상황들은 2년 반 뒤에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 전에 저희는 똘똘 뭉쳐서 13단지 주민들은 똘똘 뭉쳐서 저기까지 가야 되는 겁니다. 예, 요 과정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저 빨간 줄 그은 이유가 있어요. 저 왜 그었냐면 이런 내용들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데 니네 그 무슨 아파트에서 나온 거 아니냐. 아닙니다. 저 그냥 저기 1308동 사는 주민이고요. 일반 회사원이에요. 이렇게 말을 해도 니네 지금 그 전단지 붙이는 돈 다 나중에 분양가에 반영되는 거 아니냐. 아니요, 저기 회사에서 몰래 늦게 퇴근해가지고 복사해가지고 오는 겁니다. 안 믿으세요.
네. 그러면은 니네 현수막은 비싼데 어떻게? 저희 입주민 중에 그 도매로 싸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3만 원에 하고요. 설치는 저희가 유튜브 보고 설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하나 떨어진 것도 있었어요. <laughs> 네. 네. 사실 저희 그렇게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회의를 해서 커피숍에 가면 굉장히 커피숍 사장님이 짜증을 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자기 커피는 자기 이렇게 하나씩 계산을 하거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계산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사람 한 10명이 갑자기 떼거지로 와가지고 다 하나씩 계산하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활동들이 어떤 이권이나 여러분들의 분양가나 그런 걱정하시는 것들이 아니다. 그거는 나중에 저 빨간 줄 갔을 때, 그때 저 빨간 줄 단계 갔을 때, 그때에 저 때는 얼마나 위험하냐면 여러분들의 도장을 받기 위해서 관리업체들이나 이런 업체에서 도장 하나에 500만 원씩, 도장 하나에 1000만 원씩 받고 그걸 해요. 그런 것들이 나중에 결과적으로 진짜로 그 분양가에 부담이 되는 내용들입니다. 그때부터는 싸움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그걸 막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주민들이 똘똘 뭉쳐서 어느 정비업체에서 1000만 원, 1억을 가져와도 도장 안 찍어주고 우리 주민들만 똘똘 뭉쳐서 도장을 찍으면 되는 겁니다. 그런 커뮤니케이션을 만들고 그런 커뮤니케이션 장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저희가 이렇게 준비위원회를 시작한 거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일단은 이 전체적인 과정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만 설명할게요. 저희가 그렇게 해서 이 정비구역 지정까지가 되면 그때부터는 주민의 50%의 동의를 받아서 조합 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 설립을 인가를 받아야 되는데 그거는 70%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이 과정에서 굉장히 좀 많은 유혹들이 있을 겁니다. 그 유혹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저희 주민들이 계속 소통하고 어떤 나쁜 놈들이 오는지 계속 공유해서 쫓아내고, 그리고 우리 순수한 주민들만 모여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조합이 설립이 되고 임원들이 뽑히면 우리 13단지에 대한 건축 교통심의나 사업인가, 시행인가나 시공사 선정 같은 것들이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물론 향후에 여기 계시는 소유주분들이 상황에 따라서나 이런 의견 모으는 게 너무 쉽지는 않을 거예요. 않겠지만 저희가 정말 다 순수한 마음으로 처음 시작했던 이 멤버 그대로 기억을 하시고 이 자리를 기억하시고 차근차근 의견을 모아서 진행한다면 분명히 이 행정 기한 내에 진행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해서 조합원 분양도 신청을 하고 관리처분 인가, 이주 및 철거, 착공 및 준공 이렇게 다 하면 9년 5개월 걸립니다. <laughs> 9년 5개월.
예, 9년 5개월 걸림에도 불구하고 일단 시작을 해야 9년 5개월 걸릴 거 아니에요. 시작도 안 하고 9년 5개월 너무 길다, 시작하지 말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수능 치는 고3들이 이번 올해 수능 어렵대, 치지 말자, 뭘 공부를 하냐, 어차피 꼴찌할 거. 예. 사실 그렇게 포기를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어쨌든 최선을 다해서 어떤 시험을 치고 같이 가기 위해서 스터디도 하고 그 다음에 의견도 나누고 정보도 나누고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강화된 정밀안전진단을 통과한 단지가 없느냐? 사실 각 단지들마다 있습니다. 여기 보이잖아요. 방배 3호, 오류동 동부그린, 안양 관양동 현대아파트. 지금 그 강화된 이후에도 재건축 그 정밀안전진단을 통과한 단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는 아니고 <laughs> 이렇게 몇 군데 있습니다. 예, 몇 군데 있는데 그러면 우리는 통과할 수 없느냐? 모든 잣대는 다 저는 그렇게 믿거든요. 모든 잣대는 다 똑같고요. 그 다음에 어떤 기준도 다 동일하게 이걸 정밀안전진단을 수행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저희 목동 13단지도 우리 단지의 약점과 단점과 장점을 잘 안다면 충분히 이걸 통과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계속 여기 국회의원님들하고도 계속 소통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정보 교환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사실은 저희가 조금 주목하고 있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좀 급하게 창립총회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올림픽 아파트, 선수촌 아파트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재건축하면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에 대한 그 정밀안전진단이 시행이 되고 있다라는 소식도 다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르셔도 괜찮아요. 근데 어찌됐든 이 안전진단이 강화된 이후에 굉장히 좀 큰 단지, 그 다음에 우리하고 유사한 89년도에 입주한, 그 89년도에 입주한 올림픽 선수촌 아파트가 정밀안전진단을 신청했다. 그리고 그 결과가 7월 달하고 8월 달에 나온다는 겁니다. 여기도 사실은 주민들이 굉장히 의견이 분분했어요. 분분해서 정밀안전진단 기금을 2억 원이나 되는 돈을 모아야 되는데, 3억 원이나 되는 돈을 어떻게 모을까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민을 많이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의기투합을 해서 저 돈을 모아서 올해 1월 달에 신청을 했고 결과는 8월 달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사실은 이런 정보를 듣고 지금 어떻게 돌아가는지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재건축하면 또 초과 이익 환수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뭐 이게 있는데 뭐 재건축이 되니 안 되니, 뭐 안 하는 게 낫지 않니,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요. 사실은 저희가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라는 거는 그래도 조금 지금 저희는 나은 편입니다. 왜냐하면